9월 2일 코로나19 상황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3명의 확진자가 추가 발생하였습니다. 기확진자의 접촉자 1명, 시민 무료 선제검사자 2명입니다. 기확진자의 접촉자 1명의 검사 진행 과정입니다. 진주 1625번 확진자는 1608번의 접촉자로 어제 보건소 선별진료소에서 검사 후 오늘 오전 9시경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다음은 시민 무료 선제검사자 2명의 검사 진행 과정입니다. 진주 1626번 확진자는 발열, 근육통 등의 증상이 있어 진주 1627번 확진자는 감염이 의심되어 각각 어제 관내 병원 및 보건소 선별진료소에서 검사 후 오늘 오전 9시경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1625에서 27번 확진자 3명의 이동 동선 및 접촉자, 동선 노출자는 파악 중입니다. 코로나19 확산 방지 총괄 추진 상황입니다. 현재까지 누적 확진자는 1627명이고 완치자는 1534명이며 90명은 입원 중이고 자가격리자는 913명입니다. 그동안 우리 시는 41만 434명에 대하여 코로나19 검사를 실시하였습니다. 그 외 추가 진행사항은 부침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역 내 감염 연결고리 차단을 위하여 오늘과 내일 상대동 생활체육시설 부지에서 임시선별검사소를 설치 운영합니다. 운영시간은 오후 6시부터 9시까지이며 외국인 근로자를 포함하여 지역 주민은 누구나 무료 선제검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우리 시는 임시선별검사소에 행정인력을 추가 투입하는 한편 인근 지역 아파트 단지 내 홍보방송으로 선제검사를 독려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불법 체류 통보 의무 면제 제도에 따라 보건소와 의료기관에 제공된 정보는 감염병 예방 및 관리 목적 외에는 사용되지 않아 미등록 외국인에 대한 어떠한 불이익도 없음을 말씀드립니다. 지역 주민과 외국인 근로자, 특히 미등록 외국인 여러분께서는 임시선별검사소를 통한 무료 선제검사에 적극 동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방역수칙 위반 행위에 대하여 무관용 원칙에 따라 엄정 조치하였습니다. 우리 시는 지난달 31일 시민신고를 통해 22시 30분경 일반 음식점 1개소에서 4명의 손님이 취식 중인 현장을 적발하였습니다.
이에 우리 시는 무관용의 원칙에 입각하여 해당 사업장을 감염병 예방법 위반 혐의로 오늘 형사고발하였습니다. 식당, 카페, 편의점은 22시까지 시설 내 취식이 가능하며 22시부터 다음날 5시까지는 영업은 포장과 배달만 허용됩니다. 또한 식당, 카페, 편의점의 야외 테이블과 의자는 22시부터 이용이 금지되므로 운영자 및 이용자께서는 방역수칙 준수에 적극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18에서 49세 연령층은 기간 내에 반드시 예방접종 사전 예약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우리 시 18에서 49세 접종 대상자는 9만 5천여 명이며 이 중 6만 3천여 명이 어제까지 사전 예약을 완료하여 예방접종 사전 예약률은 65.3%로 도내와 전국 평균 예약률을 조금 밑도는 수준입니다. 이에 우리 시는 사전 예약률 향상을 위하여 재난문자는 물론 미예약자들을 대상으로 개별 안내 문자를 발송하였으며 전광판, 홈페이지, SNS, 버스 정보 시스템 등 다양한 채널을 통하여 대대적인 홍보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18에서 49세 연령층의 시민들께서는 나와 우리의 소중한 사람들을 위하여 오는 18일 오후 6시에 마감되는 사전 예약을 기간 내에 반드시 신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18에서 49세 사전 예약자 대상 1차 접종은 지난달 26일부터 다음 달 2일까지 진행되며 2차 접종은 6주 간격으로 실시될 예정입니다. 다중이용시설 관리자 및 이용자께서는 우리 시에서 지원하는 안심콜 출입명부를 활용하여 출입자 명부 작성 관리에 적극 동참하여 주십시오. 우리 시는 지난 5월 소상공인의 방역관리에 도움을 드리기 위하여 안심콜 1만여 회선을 사전에 확보한 바 있으며 현재 전자출입명부, 의무업종을 비롯한 관내 1만 2천여 다중이용시설에 대하여 안심콜 출입명부 설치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안심콜 출입명부는 개인정보 유출 및 필기구로 인한 감염을 예방하며 역학조사 시 정확한 이동 경로와 접촉자 동선 노출자 파악에 중요한 기초자료로 사용됩니다. 다중이용시설 관리자 및 이용자께서는 코로나19 감염 확산 차단을 위하여 안심콜 출입명부 작성 및 관리에 반드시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신규 또는 휴업 후 영업을 재개하시는 다중이용시설 관련 소상공인께서는 업종별 소관부서에 문의하시어 안심콜 출입명부 설치 및 유지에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19 4차 대유행의 여파로 우리 지역 내 감염 증가세가 뚜렷하므로 감염 예방에 항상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시 코로나19 확진자는 4차 대유행 이전인 6월 한 달 동안 54명이던 확진자 수가 7월 129명, 8월에는 173명으로 지난 2개월 동안 증가하였습니다. 또한 최근 한 주간 일일 평균 확진자는 8.7명으로 우리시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 기준인 평균 7명을 나흘째 넘어서고 있습니다. 시민들께서는 4차 대유행의 엄중한 상황에 개인별, 시설별 방역수칙을 자발적으로 준수하셔 감염 전파 위험을 최소화하는 데 적극 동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시는 시민들의 참여와 협조를 바탕으로 지역의 감염 확산 추세를 조기에 꺾을 수 있도록 가용한 행정력을 총동원하여 방역관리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